안개 속에 가려진 세상 섬광처럼 스쳐가 한동안 나를 향해 걸음을 시간조차 달콤한 저만 넘쳐나는 젊음 고통을 삼킨 행복 모두 사라진 이 순간 내게 다시 찾아온 빛이여 아니야 냄새 Why don't you
거룩한 목소리 내게 속삭여 10개의 뿔을 가진 아이, 7개의 말을 가진 짐승, 용처럼 말을 하는 악마, 이마에 새겨지는 표시, 14만 4천 성냥한 어린 양 날 불러 더럽힌 거짓된 맘속 승리를 거두리.
안개가 사라진다면 세상은 늘 푸를까? 어둠이 사라진다면 세상은 더 찬란해질까? 빛이나 무언가 늘 아름다울까? 그 빛 속에 어둠은 존재 않는가? 저 하늘 위에 하루가 저기나 너 어둠과 빛이 언제나 진실 모르나 무엇 선택할까? 너의 영혼이 진정 존재한다면 무엇을 향해 가나?
네, 감사합니다. 네, 오늘 그냥 예. <laughs> 오늘은 이제 너무 지극히 개인적이라 이제 저는 네 <laughs> 말을 아끼려고 그랬는데 개인적으로 오늘 저의 막공이었고요. 네.
네, 굳이 제가 막공임으로 해서 발언권을 얻는다면 감히 저는 이 발언권을 좀 다르게 사용하고자 합니다. 굳이 저한테 그렇게 기회를 주신다면요. 네. 우리 오케스트라 연주자분들 오늘 막공이신 분 있죠? 한번 손 한번 들어주시겠어요? 네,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. 네. 네, 너무 멋지십니다. 네. <laughs> 그리고 이제 내일까지 더데빌은 계속됩니다. 내일까지 수고해 주실, 사실 저희는 우리 무대에 있는 분들은 박수 받잖아요. 근데 이 엄청난 이 무대라는 아름다운 세상을 떠받쳐주고 계시는 우리 존경하는 황정민 선배님 말씀이 맞아요. 이 밥상을 저희는 진짜 떠먹기만 해도 될 정도로 이 아름다운 밥상을 만들어주시는, 떠받쳐주시는 스태프분들이 항상 박수를 못 받으세요. 저기 안에 계시기 때문에 들리실 수 있게 큰 박수, 내일도 박수 그런 시간이 있겠지만 오늘 제가 다시 한번 부탁드리는 거예요. 들리실 수 있게 박수 꼭 부탁드릴게요. 네, 그분들이 없으면, 스태프분들이 없으면 연출부, 그리고 음향팀, 음악팀, 의상팀, 분장팀, 컴퍼니 식구분들이 없으면 이 뮤지컬이 존재하지 않습니다. 그게 바로 앙상블이고요. 저희가 모두 하나가 된 오늘 그 중요한 순간들이었고 소중한 순간들이었고, 더더욱 말씀드리고 싶은 건 더데빌 사랑해주시는 존경하는 관객 여러분께 이 한 번 맞춰 다시 한번 감사의 뜻 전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네, 내일까지 계속됩니다. 더데빌 내일까지 꼭 지켜봐 주시고요. 더데빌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희 물러날까요, 재범이요? 그냥 물러날까요?
네.
그래. 여러분 사랑합니다. 물러나겠습니다.